잘하십니다, 아주.
야, 진짜 제발 이것만 아니길 바랬는데.
그래?
자,
네.
그럼 바꿀래요?
어, 아니 그래요?
뭔데?
바꿀래요?
바꿀래요?
아니요, 전 괜찮아요. 이걸로 할게요. 네.
뭔데?
내게 어마어마한데.
그, 한- 어, 원필 씨 한번. 예.
뭐죠?
제게 어마어마한데?
아, 공개하는 거야? 공개하는 거야?
자, 서로 어마어마하다 하시는데 그럼 원필 씨부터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마이를 위한 역대급 모닝콜 호통.
호통.
<laughs>
와.
자, 호통 버전.
호통이라?
자, 그러면은 영케이 씨께서는 뭘 뽑으셨는지 한번 보여주실까요?
호호. 호호.
저는 바로바로 마이들을 위한 역대급 모닝콜 애교 버전.
애교 버전.
아, 귀엽다.
어떻게 벌써부터 애교가 넘쳐 흘러.
와우.
아, 네.
자, 그럼 도운 씨는 자연스럽게 세레나데.
세레나데입니다.
좋네.
예.
아, 진짜 잘 뽑혔다. 예.
그러니까 서로가 힘들어하는 게 딱 뽑혔네.
호통을 어떻게?
예.
너무 좋은 밸런스로 뽑혔네요.
와. 네.
너무 좋다.
자, 그러면 어떻게 바로 준비가 되셨으면 원필 씨부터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야, 뭐 원필이 호통 자, 사실 저 십일 년 동안 한 번도 들어본 적 없거든요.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아, 화가 없나요?
예.
아이, 화 있긴 있지.
근데 호통 치는 거는 못 봤어요, 진짜로.
아, 기대가 됩니다. 자, 팬분들도 사실 본 적이 없으실 테니까.
호통이라. 네.
자, 원필 씨의 모닝콜 호통 버전. 자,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네.
자, 아, 편하실 때 하시면 됩니다.
얼른 해볼게요. 네, 해보겠습니다.
네.
네.
던지면 안 된다.
네.
고고!
일어나세요! 일어나시라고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밖에 나가서 씻고 이렇게 나가서 우리는 <laughs> 우리는 지금 밖에 나가야 돼요. 일어나야 해요. 일어나세요.
자, 자, 많은 분들께서 호통이 안 된다.
일어나세요!
호통 칠 줄 모른다. 착한 원필이.
야.
아.
자, 라고 하셨는데 <laughs> 일어나세요!
<laughs>
자,
밖, 이게 집에서 씻으면 안 되고 밖에 나가서 씻어야 되나 봐요.
아,
아, 어.
예.
나가서.
씻고 나가야 돼요.
아, 씻고 나가야 되는 거야?
<laughs> 근데 먼저 나갔어. <laughs> 먼저 나가버렸네.
아, 아, 잘했어요.
자, 그럼 다음 바로 영케이 씨의 애교 모닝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케이 씨 마이크 조금 더 가까이 가셔서 부탁드릴게요.
네. 일어나요. 아이, 빨리 일어나요. 참, 왜 이렇게 안 일어나는 걸까요? 일어나 주세요, 제발.
와.
아잉.
오케이, 좋아요. 자,
와. 앞으로 일어나서 자야겠다.
자, 도운 씨 감탄을 하신 거죠, 옆에서 지금?
어. 예. 아, 너, 아, 예, 진짜로.
저, 저건 진짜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다시는 안 누울 것 같아요. 예.
두 분께서 옆에서 소스라치게 놀라셨던 것 같은데, 자, 그럼 바로 여기서 이제 마지막 도운 씨의 대망의 세레나데 버전.
예. 야. 아, 네. 아, 진짜. <laughs>
세레나데입니다.
아, 너무 기대된다.
세레나데.
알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일어나, 일어나, 나를 뚫고 지나가.
<laughs>
와, 진짜 힘들다, 이거.
와우.
와.
자, 어, 마이데이 분들께서 지금 열광을 하고 계십니다.
살려주자.
지금 역대급 모닝콜이 탄생하셨다고 지금 너무 좋아하시는데, 자, 이제 마이데이 분들의 아침 사실 이 정도면
아. 네.
네.
네, 뭐 세 분의 버전 다 번갈아 들어가면서 이제 들으시면 늦잠 잘 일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예.
네.